언니 ASMR 좀 제발 해줘. 나 ASMR 컨텐츠 한다니까? 아니 에이에스엠알을 내가 좀 얘기를 해줄게. 에이에스엠알을 이제 요청하신 분들이 엄청 많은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에이에스엠알을 잘할 수 있을까? 내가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해봤었어. 근데 내가 비음이 심하니까 이거는 무슨 이게 신음소리만 나다가 끝나는 거야. 뭘 하더라도. 그래가지고 아 약간 이거는 없다, 뭐가 안 해야겠다라고 싶었는데도 계속해서 어 그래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이게 있었고, 그리고 ASMR 회사에서 연락이 왔었어. 한번 해보자고. 근데 내가 왜? 나 혼자 하지? 맞잖아. 나 혼자 하면 되지? 내가 왜 회사 껴서 해? 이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마이크를 진짜 몇십만 원 주고 샀어. 진짜 몇백만 원 주고 샀어. 근데 마이크 가지고는 안 된단다. 마이크를 그 받쳐주는 그게 필요하대. 그걸 샀단다. 그걸 샀더니 갑자기 또 오디오 그 음향 조절하는 이런 디제잉 하는 게 필요한다더라. 그걸 또 샀단다. 그걸 샀더니 또 뭐가 필요하고 뭐가 씨발 뭐가 필요하고. 그래가지고 지금 마지막 그거 하나 남았잖아. 오늘 나 그 테이블 샀다니까? 그거 오면 이제 할 거야. 야 ASMR 진짜 와 돈 정말 많이 깨지더라. 아우 말도 마. 야 그거 한다고 마이크 설치하고 유서방이랑 나랑 앞에서 이지랄하고 물을 막 한 일 리터를 마셨어. 언니 ASMR 대박 기원해요. 근데 그게 이제 둘 중에 하나가 좀 고민돼. 에이에스엠알을 녹화로 갈까 라이브로 갈까. 라이브로 가면 웃음 터질 것 같고, 처음에는 녹화 한번 해볼까? 그러면은 웃길 수도 있으니까. 그래 녹화했다가 망하면은 그냥 뭐 실시간 마이크로 쓰지 뭐. 음, 발가락 까딱까딱거리는 소리까지 뭐 다 들리겠지 뭐. 지금 살짝 들려줄까? 마이크 소리? 어, 오 분 정도만 기다려줘. 아니? 아 그래? 아, 미안해. <laughs> 어, 미안해 미안해. 어, 잘못해서 존나 씨발. 기다려봐. 그러면 나 세팅 좀 하고. Just a moment. 이렇게 껴가지고. 아, 이어폰도 거꾸로 끼는 년이 뭘 한다고. 아휴 지긋지긋. 그냥 어떤 느낌인지만 봐줘요. 그리고 제 거 에이에스엠알은 오른쪽 왼쪽이 있어요. 대박이죠. 이러면 오른쪽에서 왼쪽까지 소리 다 들려요. 우선은 장비를 켜야 돼. 여기 인터페이스를 켜야 돼서. 얘 너네 웃긴다. 어머 언니 숨소리가 이제 들리기 시작했어요. 언니 좀 달라졌어요. 이러길래 마이크가 벌써 연결됐나? 이러더니 연결 개씨 안 됐잖아 아직. 얘네들이 왜 이러고 있어. 정신 안 차려? 앞서는 거 까. 음. 아직 아니야. 내가 되면은 됐다고 얘기할게 제발. 잠깐만 잘 됐는지 한번 볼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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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직 아니네. 음, 미안해. 음, 아직 아니네. 미안. 오오 지랄. <laughs> 너무 웃겨 죽겠네 진짜 얘네들. 아 여러분 들려요? 에코 줄여줄게요. 소리가 너무 작아요. 내가 아직 이거 생방송에 송출하는 거를 몰라. 왜? 지금 왜? 됐어? 아 소리는 내가 키웠으니까 커졌겠지. 지금 어때요? 지금 돌려? 지금 어때요?
됐죠? 방법을 찾았어요. 지금 어때? 괜찮아? 에이에스엠알처럼 해달라고? 기다려봐. 내가 좀 볼게. 되는데? 이어폰 낀 사람 있어요? 그게 오른쪽 왼쪽 비교가 되나 좀 봐줘 봐봐. 오른쪽 왼쪽이 구별이 안 된다고? 왜 나는 구별이 되지? 아, 아, 구별되지? 구별 안 된다고? 소리가 작다는 얘긴데 지금 소리 좀 키웠거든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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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는 완벽하게 잘 들어갔는데 그 뒤로 기계음까지 잘 들어가요. 기계 팬 돌아가는 소리 같은 게 들려요. 뭐라도 씹어 돌려볼까? 어떤 소리 나는지? 어, 근데 나 워낙에 조용히 먹는데 이거 먹는 것도 좀 시끄럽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? 아 몰라, 씨발 안 해. 결론은 나 혼자는 못한다는 거? 나 이거 세게 먹을게요. 지금 또 울리죠? 이게 왜 갑자기 이게 울리는 걸 못 잡을까? 아, 아, 아. 울린다고? 지금? 지금? 지금 울린다고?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 아, 내가 지금 정확히 기억했어. 지금 비웃었던 년들. 그리고 뭐 방송하는 년들 지금 나한테 카톡 온 세 년들 절대 안 알려줄 거야 나중에. 기가 차가지고 내가 말을 안 하려니까. 아, 오케이, 이제 다시 정상화. 아우 내가 그래. 아우 눈 아파. 나 완전 기계치지. 나 완전 기계치야. 근데 이 지금 방금 봤지? 이 고난을 한 열 번을 겪어야지 내 거가 돼. 아, 개벅차다 야 진짜.